칠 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문제를 먼저 한번 읽어볼게요. 세 개의 당첨 제비를 포함한 여섯 개의 제비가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A가, 자, A라는 사람이에요. 한 개의 제비를 뽑아 확인하고 다시 넣은 후, 얘가 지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뽑은 제비를 다시 넣는데, 그리고 나서 B가 다시 한 개의 제비를 뽑을 때, 자, 이렇게 되니까 얘가 지금 뭐뭐 할 때가 바로 분모라고 쌤이 이야기했는데, 분모는 A가 뽑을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주머니 안에 여섯 개의 제비가 들어있으니까 여섯 가지, 그리고 A가 뽑은 제비를 다시 주머니에 넣고 B가 뽑으니까 B가 뽑을 수 있는 경우도 여섯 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모두 다 일어나니까 둘을, 둘을 곱하면 바로 삼십육이 분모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A가 당첨될 확률은 이라고 했는데, 자, A가 당첨될 확률. 그러면 A가 당첨될 확률을 물으니까 A가 당첨될 확률을 구하기 위해서 B가 당첨될 확률은 신경 쓸 필요가 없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은 A만 한번 생각해 보자는 이야기야. A. A가 뽑을 경우의 수, A가 뽑는 경우의 수는 육분의고, A가 당첨될 확률은, 자, 당첨 제비가 세 개가 있으니까 모든 여섯 개의 제비 중에서 바로 육분의 삼이 A가 당첨될 확률입니다. 약분해서 이분의 일입니다. 자, B가 당첨될 확률을 구할 때는 A의 경우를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B가 뽑는 상황만 우리 생각해 보자고. B가 뽑는 상황은 주머니 안에 여섯 개의 장, 제비가 있으니까 육분의, 그리고 그 안에 여섯 개의 제비 안에 당첨 제비가 세 개가 있으니까 육분의 삼이라고 쓰면 바로 이분의 일이 바로 어, B가 당첨될 확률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이 삼 번이 바로 A와 B가 모두 당첨될 확률인데, 자, 얘는 우리가 있잖아. 모두 다 다 성립하려면, 성립하려면 무슨 법칙을 써야 되니? 그렇지. 곱의 법칙을 써야 됩니다. 곱의 법칙. 그러면 A가 당첨될 확률이 이분의 일이고 B가 당첨될 확률이 이분의 일인데 곱의 법칙을 쓰면 이 두 개의 확률을 곱해서 바로 사분의 일이 정답입니다.